아, 도킹했어, 도킹했어, 도킹했어. 개깝, 개깝. 아, 아까워. 프로포시는 어디 있는 거야? 설마 이거 프로포시 미쳐가지고 렛츠라나? 아닌데? 렛츠는 아니고. 프로포시로 먹을 수 있는 게 난 몰라. 왜냐면은 나 militia를 안 하고 이브에서 절대 하고 싶지 않은 컨텐츠 중에 하나라서 안 해가지고 몰라. 아니네. 이거 아니고. 이거 흔들리는 것 좀 어떻게 안 할 수 있어? 이거 클릭이 안 되잖아. 이게 흔들려 버리면. 뭐냐? 뭐냐 이거? 그 워프할 때 이거 화면 흔들리는 거 없애는 방법 혹시 아는 사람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여기도 아니고. 아, 멀리 나왔는데? 아, 멀리는 아까 있었던 거고. 뒤쪽이야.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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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아, 제발. 어? 이거 그거잖아. PRM. PRM? Small. 아, 스몰은 되지 않냐? 내가 아까 novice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스몰은 되지 않냐? 아까도 여기였나? 그 멀린이 잡혔던 데가? 저거네. 안 되잖아. Assault는 되네. Assault가 되는구나. 그럼 assault를 soloing 하면 괜찮겠네. 근데 요즘에 assault 많이 안 써가지고 아우터에서는 텍3DD가 되게 좋아가지고 아우터 자체에서는 assault가 설 자리가 없어요. 근데 아까 내가 찾았던 인커서스 사이트가 뭔지 기억이 안 나네. 보질 않아가지고. 아깝다. 가자, 딴 데로. 아씨, 아무도 없어.
로컬에 아무도 없어. 아, 잠깐만. 우리 꼭 지금 운송한다는데. 운송 걸어야 되는데. 젠장. 잠깐 멈추고 나 그 contract 좀 걸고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얼마 안 걸려요. 쇼핑은 다 해놨기 때문에 그거 그냥 contract만 걸어놓고 오면 돼가지고. 아씨, 여기도 로컬 없네. 와, 아깝다. 아까 그 인카서스 진짜 아깝다. 여기도 없어. 아, 로색이 너무 썰렁합니다. 로색 너무 썰렁해. 내가 잠깐만. Capital armor capital armor repair를 내가 안 샀나? 사야 되는데 왜 안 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히싱, 캠리. 죄송해요. 지금 잠깐 Alt 들어가가지고. 잠깐만, small 안되고 아까 내가 알았고 medium 가보자. 뭐야? 아, 여기 incursion이네. Incursion 열렸네. 아, 또 가는 날이 장난이라고 또 거시기 하네 진짜. 타지네. 이게 그거지? Medium이지, medium.
Fuck! 아씨, 멀린이 있었는데. 아씨. Fuck. 아, 이브 PvP 진짜 개정 없다 진짜. 아, 이브 PvP 재미없어요. 어쩜 이럴 수가. 지금 뒤에 나오는 그 노래는 진짜 어그로 먹은 애 들어왔다. 어그로 먹은 애 들어왔다. 어그로 먹은 새끼 들어왔다. 같은 곱이네. 2인조네. 2인조 갱이네. 아까 없었는데 지금 있는 애들을 찾아라. 아까 없었는데 지금 있는 애들 찾으면 모르겠어. 내 생각에 알고 있을 것 같아. 일종 아니고 게이트로 들어왔으면은, 아씨, 어디로 들어왔지? 아이 씨발, 워프 좀 존나 안되네. Korea fucking Korea 핀! 네, 네이비 슬라이스. 아, 네이비 슬라이스래. 마울로스 네이비 이슈인데. 아, 이거. 아, 잠깐만. 마울로스 네이비 이슈인데. 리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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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nding, landing. 리프터 landing. 이리와, 너 이리와. 너 놈은 이제 뒤졌음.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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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아, 씨발. <laughs> 떴어요. Incursion rat한테 죽었다. 아, 이렇게 끝나네. 이렇게 끝나네. 로밍이 incursion rat한테 죽는 걸로 끝나네. 와, 개막장이다 진짜.
아, 여러분 끝났습니다. Incursion rat한테 터졌어요. 와, 얘 마울러스 네이비 이슈 와가지고 존나 개재미겠다. 어? 더 졌네? <laughs> 병신? looting 다 내꺼? 막 이러면서. 말도 안 돼. 와, 나는 incursion에 오버뷰에 뜨지도 않으니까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거 뭐 repair 키고 할 시간도 없이 그냥 산화했어. 1285, 342, 857, 1172, 134. 개망. 아, 존망 진짜. 아, 존나 어렵다 진짜. 퍼니셔 놓쳐, 멀린 놓쳐. 아, 멀린 못 잡어. 또 뭐였지? 그거밖에 없었지? 그 외에는 뭐 사람이 없었어. 근데 PF346 갖다 박기도 전에 rat한테 죽었어요. 아, 진짜 씨, 저 incursion rat들 난 정말 너무 싫어. 아, 내가 한번 우리 아우터 사는 동네에 incursion이 생긴 거야. 근데 거기 우리 staging 그 station 성계 바로 앞에 그 길목에 incursion이 생긴 거야. 거기까지만 딱. 와, 몇 번 왔다 갔다 하다가 confessor 한번 터뜨리고 말러 한번 터뜨리고, 아, 완전 열받았었는데 그때 악몽이 되살아난다. 아, 진짜 오늘의 솔로 <laughs> 이거 시리즈 만들어야겠다. 그냥 병맛 soloing 어때? 병맛 soloing. 아, 노잼 병맛 soloing. 이브온라인의 노잼 병맛 soloing 1회 1회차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 감사합니다. 일단 녹화는 끄고요. 방은 계속 유지할 거예요. 유튜브에 올릴 녹화는 여기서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민키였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